meow.
10월 행사 브이로그.
10월 10월 5일. 오늘은 10월 5일.
오늘은
우리 잘생긴 도현이 출연.
아, 꺼졌는데?
도현이의 허벌나는 어깨.
어깨 태평양. 편집해야지.
<laughs>
아, 배고파. 빨리 나와라고.
아, 저희 시킨 지 1분도 안 지나, 1분 지나지 않았어?
내가 찍은 지 1분 30초 됐는데?
내가 이거 만들 테니까 우리 나중에 할래?
어, 재밌겠다.
재밌을 것 같지?
재밌겠다. 얘네 집에서.
좋아.
상철아 고마워요. 상철아 고맙대. 얘 목소리가 작아가지고 내 거의 안 들어가.
안 돼요? 진짜?
어. 몰랐어. 앞으로 목소리를 좀 크게 할게. 그리고 가명을 정해야 돼.
어.
응. 출연하는 가명.
맞아. 문제 이제 별이야 했는데 안 쳐다보고 이니야 했는데 안 쳐다보면 망하는 거야.
어, 맞아. 맞아. 난 나무야 한번 쳐다볼 거야. 소나무거든.
아, 괜찮은데? 아, 나도 그런 거 하고 싶어.
취향이 소나무여서 소나무, 나무야.
괜찮은데.
먹기 전에 찍는 거 까먹었어.
아, 맞다.
잘 먹었습니다. 예뻐라 오늘. 오늘 그래도 자연광이겠다. 해가 6시 10분에 일몰. 그거 알지? 근데 해질 때 하면 5분마다 <laughs> 설정 바꿔야 되는 거.
아, 어지러워. 벌써 힘들어. 전부터 살짝 어둡게 찍어야겠다.
응.
어차피 보정한대.
밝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밝게 찍어야 점점 어두워지는 게.
아, 맞네.
어두워지면 도현이 못 찾을 듯. 미안. 모르겠어. 그냥 가차가 보여서 들어왔어.
여기 있다. 아닌데? 가짜 중독자들.
이건 근데 좀 별론데?
야, 이거.
야, 이거. 바스볼이야?
어, 이거 바스볼이야. 아, 근데 여기 보이긴 한다, 이게 내용물이.
귀엽긴 한데? 이게 좀 약간 마이 멜로디.
내용물이 뭐야?
이거 포차코 너무 귀여운데 근데 실리가 없어.
이것도? 근데 이것도 저거가 다 골랐어. 이 사람들이 고른 것 같은데?
다 아, 다 골랐어?
아, 얘네 둘이 걸리면 끝이잖아.
골라간 것 같아.
아니, 여기 다 보인다니까? 지금 다 골라갔어, 사람들이.
아, 다 노랑머리들.
없단께? 포차코가 다 이 못생긴 애들밖에 없어. 아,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준엽이 어딨어?
준엽이다, 준엽이. 진짜 준엽이다.
진짜 준엽이 빨리 찾아. 어, 이건 안 보인다.
그러니까 이거, 아니야, 보이는데? 노란 색깔.
보라색 찾아.
보라색이겠지?
하얀 거? 다, 그 분홍색은 다 하얀 건가?
펌펌 뿌리는 거? 너무 잘 보인다. 펌펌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또? 뭐야, 씨.
존나 없어.
다 골라갔어. 없어. 없고.
준엽이 인기가 너무 많아.
이것도 펌펌 뿌린 이거.
에바미스 집에 있는 거 세워놓는 거. 나 없는데?
일단 못 봐요.
아, 근데 내가 포차코 운동하고 있어서 싫어. 별로 운동하는 포차코를 갖고 싶지 않아. 이거 완전 완전 준엽이야 이건. 거울 공항에서.
이게 뭐야?
<laughs> 준엽이가 공항에서 거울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나 이거 해볼래.
뭔데?
이 스탠드. 여기 거울 보는 준엽이가 꼭 나와야 되거든요.
인기 투표했어.
따라라라라 따라라.
인기 투표에서 맞았어.
아, 깜짝아.
아, 남의 같은데?
젤리. 아니야.
아, 이게
아,
뿅.
코엑스에서 눕기 2년 만이네. 아, 1년 만인가? 2년인가? 도현이 프로 맞자. 진짜 부럽다. 진여봐 뭐해?
진아빠 얼른 와.
<laughs> 진여봐 얼른 와. 아, 노숙자 아니냐고요? <laughs> 진여봐. 여기만 보면 피크닉 존인데 존나 빠순이. <laughs> 존나 빠순이.
아니
등락. 너무 편해. 자고 싶다.
안 오면 먹어야죠.
맛있겠지요?
7,000원이라고?
야, 이게 2인분이라고?
이게 17,000원이라고?
잘못 준 걸.
진심 개작다 미친 거 아니야? 아, 포카!
진짜 강남 페스티벌 야박하네요.
포카! 안에 있었구나, 9,000원.
그래서 우리 그냥 이러고 있어. 야박하네요.
이게 17,000원?
K컬처. 한국인의 인심 어디 갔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미쳤다. 가격 개 비싼데?
셔틀 가는 중.
요새 예쁜 셀카가 없어, 신기해.
맛있겠지요?
도현이는 있는데.
짱이다. 갑자기 루네이트 나왔으면 좋겠다.
과일이야?
잘 찍었다용.
아, 카엘.
카엘이요, 카엘.
아니, 계속.
키엘인가?
그 브랜드 이름 아니에요? 몰라요.
핸드크림 씨 많이 드세요.
몰라. 아니, 카엘이라 했는데 카엘이요? 이러길래 나 잘못 말한 줄 알고. 나는
냠냠냠. 이야, 날씨가 루네이트 와라. 루네이트 지방스케 해주세요. 재밌다. 슬리퍼 신고 오기. 날씨 짱 좋, 짱 좋, 짱 좋. K-팝이 아니라 K 트로트. 지방축제 해줘. 지방축제 해줘. 루네이트 지방축제 해줘.
나를 두고 가 나를 가야 해. 우리 찾아가야 해.
왜 이렇게 더럽지 얼굴이?
리아 많이 먹어.
준엽아 많이 먹음.
리에가 더 많이 먹어.
우리 준엽이는 안 먹어도 돼.
우리 리에는 많이 먹어.
안 먹고.
이런 게 나오는 게 너무
이거 맞아? 판타지오 지났어요. 아니 아까 휴게소가 2인 휴게소가 있는 거야. 그래 들어갔는데 영상을 못 찍었어. 까먹었어. 그때 이슈 발생이었거든. 아 끔찍해. 우리 왜 이렇게 개빠순일까?
<coughs> 여기 지금 올림픽공원이야. 분당 아니야. 디비 누워있어요. 브이로그 이렇게 누워있는 게 많이 나와지나요? 우짤 우짤요. 아, 이거 어떻게 편집하냐고. 나는 좋던데. 오빠 앞에서의 내 말투. 나는 좋아.
나 얘가 좋아. 봐줘.
나도 인정. 너무 귀여워 걔.
너가 귀엽다고?
맛있겠지요.
짱구 컨셉.
좋다잉.
아이고 있다. 그 하나에 나온다고. 뭐 애기가 뭐
야, 나 저번 일본 브이로그보다 이번에 일본 브이로그가 앵글이 좀 안정적이다.
근데 이거 확실히
이렇게 원래 이렇게 이렇게 걸어갔거든? <laughs>
준혁이에 대한 사랑이 더 커서 그런지 몰라도 내가 준혁이에 대해서 몰라도.
진짜? 숫자 숫자.
아 그래?
어, 서방명 숫자 아니 숫자라는 게 걔 서방명일까?
아 개수야?
어.
숫자는 내가 또 하면 재미없다고.
뭐 내가 나와야 웃긴데 내가 이러고 있는데 앵글을 이러고 있는 거야.
뿅.
지금까지 여기가 배경일 줄 알았는데 사진을 찾아보니 <laughs> 배경이 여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여기는 무대가 높아서 좋은데 여기는 앵글 잡아야 돼. <laughs> 짜잔. 아, 아쉬운데? 과연 내일 나의 운명은 두둥.
아 그치 그치. 크게 돌자 했는데 얘가 다 바로 잡더라고. 바로 잡기.
아, 진짜 이쁘다 근데. 진짜 이쁘다. 아, 진짜 이쁘겠다 내일. 근데 이거 배경도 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무대를 세웠단 말이지. 진짜 이뻐. 고민 고민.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또. 아, 스트레스 안 받고 싶은데 재밌어.
뿅.
브이로그 되게 열심히 찍지. 응. 어제도 찍었어. <laughs> 어제도 현장 조사 왔다고.
자전거.
응. 냠냠.
아, 나 빨리 브이로그 하자.
안 찍었. 어, 맞네, 안 찍었네.
와이파이 물어볼까? 어, 물어봐.
뭐야 뭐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이쁘긴 하다. 어이없네 진짜. 이쁘면 다냐? 이쁘면 다다. 맞아, 나 그게 쓰고 싶었어. 약간 그 유행어처럼 예쁘면 다냐? 예쁘면 다냐고! 이런 거 하고 싶었어. 오늘 써야지.
근데 그거 너무 오래되지 않았어?
맞아, 근데 얼마 전에 내가 트위터 보다가 그 얘기가 나와가지고 예쁘면 다냐? 그 밈이 다시 돌고 있다고.
어, 그럼 됐지 뭐. 이슈. 요새 이슈가 그렇게 유행이라며.
이슈?
어.
좀 되지 않았나요? 아, 근데 요즘 도파민이 너무 빨리 지나가.
맞아, 맞아.
맛있겠다. 진짜 이뻐.
천년에 한번 나올 여우상 같아.
여우상 아니고 고양이거든요?
네, 여우상도 있어야.
여우 엉금이요.
아,
여우 엉금이요. 맛있겠지요.
이거 진짜 짱 기대돼.
냠냠.
아, 약간 인서트 아니야. 띵, 띠링, 띵, 띠링, 띵.
족같아. 족같은 나날. 네, 이쁘긴 하네요. 퇴근길 런웨이잼. 처참한 흔적. <laughs>
커플도 나오세요? 그러니까 이거 커플도 별로 어떡해?
다 블러를 할 건데 네가 지금 언급을 해가지고 나는 헐드 어떡해요? 너 존나 블러 빡세게 한 거 못 봤어? 기억 안 나겠지.
그렇긴 해.
그렇게 열심히 안 봤으니까.
아니, 열심히 봤어. 블로 개 잘했더라.
나도.
근데 편집이 너무 재밌었어.
그랬어? 네가 맞아.
내가 봐서 재밌는, 내가 포함돼서 재밌는 거야.
포함 되지 않은 친구는 재미없대. 루네이트 해시태그 빼래. 그래서 뺐어. <laughs> 제목이 안 넣고 해시태그만 넣어놨었거든? 이거 그 루네이트가 봤으면 좋겠어? 보면 좋잖아. 근데 재미없어. 빼고 올게. <laughs> 우짜짜. 근데 안 봐도 돼. 우리끼리 재밌으면 됐어. 나 그냥 우리 친구들한테는 다 보냈거든. 얘들아, 내가 이렇게 놀고 왔어. 오늘은 10월 14일 새벽 5시 6분. 누가 과연 <laughs> 잔망을 하고 누가 과연 안 오고 누가 과연 일찍 도착할 것인가.
아유, 제가 아니면 안 돼요. 제가 잔망할게요. 제가 아니면 안 돼요. 이 생각이
정말 기대가 되고요.
나이다.
나는 내가 일찍 갈 것 같지만 잔망할 것 같아. 뭔지 알지?
응.
<laughs> 의욕은 앞서지만 몸이 안 따라주는.
나는 느낌이 왔어. 일어나.
아, 저 새끼 지금 안 오려고 지금 밑밥 까는데 쟤는 와.
밑밥가는. 맞아.
<laughs> 뭔지 알지?
아니야, 나 안 가. 나. 아니, 진짜 일어났는데 안, 뭐지? 졸리면 그냥 잘 거야. 제 주장할 거임.
니네 엄마가 깨울걸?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니야, 엄마 자는 거 안 깨워.
몰라, 알아서 해. 여기서 지금 두 명은 이미 코엑스에 가 있으니까.
그니까. 진심.
그게 너야 음빠두비두바 그루구다야 음빠두비두바.
아, 나. 이거 언니도 카메라 받아서 와야 돼.
맞아 맞아.
응.
카메라 가져가니까
아니 솔직히 언니 준호를 이렇게 찍어서 올렸는데 오늘 와서 준호 안 올리는 거 진짜 너무 반칙이다.
반칙이다.
준호 어딨어? 여기 있어. 아, 그러니까 내가 한번 이지컬을 하니까 다음에 찍힌 거 이러면 나 진짜 편집 못할 것 같아. 아니야, 다음 영상 내보다 낫겠지.
근데 너무 잘했어, 편집을.
응.
그럼 그 능력 나 줘.
그러니까. 야, 가져가. 진짜 줘. 나 진짜 커비처럼 복사해버릴게.
멘토단을 같이 하고 있는 친구가 받아서 너무 기뻐요. 그리고 축하드리고 싶어요. 축하해요. 오늘 대상 받아서. 네.
이거는 이거 터키 돈이에요. 이거 새로 나오는데 이거 접으면 아예 못 써요.
에?
접으면 못 써요? 네, 이 돈. 이거 새로예요.
얘만요?
얘만.
우와.
와.
얘만 이게 그래서 이게 없나 봐.
이거는 얘만 2만 원?
진짜로? 한국으로 얼마에? 근데 저
우리 천자에서 두 개 있어요. 그런데 이거 새로 나오는 거고 새 나오는 거는 접으면 안 돼요.
왜요?
너무해. 그렇게 만들었어요.
고양이! 여기도 고양이!
고양이 앞에 남잔데.
너 이거야? 한 명은 아파서 갔어. 음냠냠. 음냠냠. 내 옆에 아이유 있어, 아이유. 아이유 차은우도 이렇게 다루거든. 그 반응 뭐야? 그 반응 뭐야? 졸라 웃겨. 도네이트 무대할 때. 아, 근데 존나 긴장하니까 계속 막 내 심박수가 카메라 흔들림에게 들어가. 두근 두근 두근.
뭔지 알 것 같아.
이슈 발생. 이슈 발생. 손을 귀엽다. 이슈 발생.
바보.
<laughs> 준열이밖에 모르는 바보.
오뎅탕에 손대이는 바보. 오뎅탕 냄비?
냄비 손잡이에. <laughs> 아, 근데 그렇게 뜨거울 줄 몰랐어.
어떻게 조금 더 시간 드릴까요? <laughs> 아까 제가 성급하게
햇살같이 빛나고 있죠. 애월의 바다와 같은 푸르른 마음을 줄게요.
돌아온 아침 타임. 어쩔 수 없이 온 거임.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돌아온 브이로그 타임. 오늘도 약 빨고 덕질하기. 아, 귀엽긴 하다. 야, 진짜 카메라 크다. 그치? 응. 내가 진수랑 준우랑 같이. 도현이도 바꿨어? 성철이도 바꿨나? 누구 세 명이었던 것 같은데 그 둘이랑. 비 왜 와?
무거워.
바람 왜 불어?
더 추워지려나?
어?
지금 더 추워지려나? 지금도 추운데.
나 지금 또 추억이려나? 난 줄 알고 뭐? <laughs> 역정 낼 뻔.
더 추워지려나? 지금도 추운데.
근데 낮에는 햇볕 쨍쨍하니까 따뜻하지 않을까? 제발 따뜻해라. 이런 날씨인데 애들이 프롬도 안 오고. 근데 나는 괜찮아. 한 달 잠수를 겪어봤잖아, 우린. 그것보다 나아.
진수가 너무 길들여놨어.
그렇긴 해.
진수가 맨날 하루에 3번씩 오면서 사람 길들여놓고 이렇게 한순간에 뚝 끊어버리니까.
줬다 빼는 게 제일 나빠.
그러니까 겪어봤으니까.
맞아. 줬다 빼는 게 세상에 제일 나빠.
애초에 처음부터 주지 말래.
날씨 쩐다. 와.
믿기지 않군요. 여러분! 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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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인증! 보여주세요. 네, 지금 해주세요. 그럼! 잘 안 보여요. 이거 사생활 보호 필름인가봐요. 아, 진짜겠지? 어?
으짜짜. 아, 귀여워요. 봐주세요.
귀여워.
귀여워요. 안 될 것 같은데.
준엽이?
뭐야, 내 프리로 다 까더니.
아니야, 이거 귀엽잖아, 입이?
입이 귀엽지 않아? 귀엽긴 해. 준엽이는 다 귀여우니까 원래. 고양이! 고양이 준엽이! 준엽이!
또 생각나. 나는 뭐 할 수 있지. 사람이니까.
아. 다시. 우! 짜! 짜짜! 아, 너무 웃겨. 심오한 그녀의 선택은? 빠순이 집. 지금 편집하다가 <laughs> 쳐 누워있어.
아, 붙지 마. 이거 너무 편해.
그래서 보일러 켜줌.
정말 친절해요. 별점 5개.
에어비앤비. 룸비앤비.
호스트가 친절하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힘들다. 편집 못하겠어요. 대신에.
그건 근데 갑자기 열심히 하는 척 하시네요.
저 약간 놀다가 갑자기 또 하고 놀다가 갑자기 또 하고 그래요.
근데 오늘 이 배경이 너무 좋았어요. 이 덕궁과 이 나무 이 배경.
맞아. 맞아, 이 돌담길 그리고 자연광.
응. 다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 그냥 햇빛이 일광적으로 우리 뒤에 있다는 게 좋았어, 나는.
아, 잠시만요.
아, 불러 할 거야.
아, 오케이.
이게 다 짐이야. 숙회 한 번 뛸 때 빠순이의 짐.
아, 진짜 너무 빨리다 얘들아.
<laughs> 으짜짜.
나도. 우리도 기도 한번 드리고 와야겠다. 나 핸드폰 바꿔볼게요.
아, <laughs> 진짜 웃기다. 어떻게 이걸 배경으로. 재밌다.
어? 브이로그 열심히 찍는다. 브이로그.
아, 진짜 앵글이 존나 신기해 지금. 이거 봐. 루네이트 대기실 위에 바로 부처님 있어. 나 손이 너무 시려.
그니까. 왜 이렇게 긴장되냐? 나 심박수 또 존나 올라가는 거 아니? 야, 야.
감사합니다.
와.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발레단과 아리오 마지막 14번째 참가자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카니발 음악이 너무 듣기 좋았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씨, 나 무서워.
네.
저도 무서워요. 횡. 진짜 신기했당. 재밌었당. 오늘 진짜 존나 예뻐. 진짜 존나 예뻐. 안 내면 꼴등 가위가위보? 이겨야 돼.
이겼잖아.
아, 누가 이겼어? 졌잖아. 어? 이긴 사람 하는 거야?
아니야, 야, 진 사람 하는 거 아니야?
이긴 사람이어야지. 어.
이거 사람이야.
집중해, 집중. 야, 나 하고 싶어.
야, 알았어, 미안. 그러니까 너 언니.
안 내면 꼴등. 뭔데?
아이고야, 이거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응.
나 유튜브 콘텐츠. 빨리 하실게요. 하나, 둘, 셋. 박태야, 잘생겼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습니다.